Thinking Bridge Times 2024년 7월 24일자 파트 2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은 1.5 배속을 보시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. 파트 2는 상반기 영업 잠정 실적 오늘 7월 24일 공시분을 좀 모아봤습니다. 제일 먼저 KB금융그룹이 오늘 공시를 했는데요. 상반기 영업이익이 4조 6천억 원대로서 11.1%가 증가했습니다. 제목을 이렇게 썼는데 KB금융이니까 여기 지주회사인데 매출액이 43조 2,700억 원대, 전년 상반기보다 6.2% 매출액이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1.1%가 증가했어요. 영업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올랐죠. 5.7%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 시중은행은 제가 그 외국인 지분율을 꼭 찾아서 쓰고 있는데 외국인 지분율이 현재 76.33%로 이게 뭐 75%가 넘어버렸습니다. 4분의 3이 75%가 넘어요. 4분의 3이 우리나라 자본이 아니라는 얘기죠. 결국 우리나라 시중은행 한 되게 크게 5개 시중은행이 있습니다만 농협은 우리나라 거라 그러고 4개 시중은행의 대부분이 외국계 자본이 더 많은 거로 돼. 기업은행 빼고요. 그것은 이제 정부가 하는 거니까. 이렇게 돈을 벌면은 이익배당을 많이 가져가겠죠. 국내 자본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이익배당을 외국 자본이 가져간다. 누구냐? JP모건, 모건 스탠리 등 또 여러 군데가 있을 겁니다. 네이버에서는 그 매매 거래가 있을 때만 투자회사 이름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개별로 국민은행 자체 매출이 26조 2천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보다 반기보다 10.5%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10%, 0.5% 차이에 의해서 영업이익은 14.9%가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. 금융권은 영업의 손익 자체도 사실은 영업이라고 얘기해야 될지도 몰라요. 여기도 영업의 손익은 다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그 공시가 되면은 그 손익계산서가 복잡해 가지고 저는 그 제조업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금융권에서 또 근무해 본 적이 없어 가지고 어디 Throughput으로 분석할 경우 Throughput으로 굳이 뭐 할 필요도 없는 거지만은 제조업이 아니니까 제가 봐서는 이게 영업에 해당하는 건지 영업의 외로 해당하는 건지 나름대로 뭐 상식적으로 접근해서 분석을 해보곤 있습니다만은 상반기 시중은행 거를 한번 봐야 되겠어요. 기업들은 다 지금 죽겠다 죽겠다 그러고 있는데 은행들은 짭짤하게 어쨌든 돈을 벌고 있는 거 아니냐. 근데 뭐 당기 순이익에서는 지금 줄은 거로 되어 있어요. 요게 또 그런데 그러면 돈놀이 잘못했다는 얘기지 뭐. 영업의 손익에서 돈놀이 잘못했다는 얘기예요. 은행도 돈놀이 자체적으로 무슨 투자하고 뭐 이런 데서는 좀 재미를 못 봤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. 현대 HD 현대 인프라코아 매출액이 2조 2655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보다 12.9% 매출액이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이 8.6% 감소했다면 매출 원가나 판매관리비가 올라갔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44.6% 감소한 거로 상반기 이렇게 되면은 수출 쪽에서도 그렇고 건설기계들이 엑스카베이터라든지 이제 휠로버라든지 토목 공설공사에 많이 쓰이는 장비들인데 이게 이 계통이 부동산 경기가 결국 안 좋다 이런 얘기를 상징할 것 같습니다. SGC 에너지라고 매출이 1조 1655억 원으로서 24.7% 감소했고요. 영업비용이 더 감소했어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 251.6%가 증가했습니다. 꽤 많이 감소를 했는데 이게 이제 원재료 가격이 크게 하락했다 했든지 아니면은 판매 가격이 크게 상승했든지 둘 중에 하나게 되겠죠. 나중에 보면은 전기 및 스팀 판매, 우리말로는 이제 증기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습관적으로 저도 스팀, 자연 발생적으로 일부러 이 연료를 태워가지고 증기를 내는 게 아니고 전기를 뭐 만들면서 그 부산물 쪽으로 나오는 형태도 성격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 기업마다 좀 성격이 틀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유니드라고 뭐 하는 회사인지 뭐 잊어버렸습니다만은 매출이 14.1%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22.7% 더 많이 감소했으니까 영업이익이 무려 534.2%나 증가했어요. 625억 원, 전년도 상반기에 98억 원이었는데 여기도 이익이 꽤 많이 증가했습니다. 솔루스 첨단 소재 매출이 2,706억 원으로서 26.5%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14.9% 적게 증가해가지고 영업 손실이 43% 개선이 됐습니다. 이 첨단 소재 쪽, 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지금 영업 손실이었다고 그런다면 아마 2차 전지 쪽 아니겠는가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기억력이 나빠가지고 좀 찾아봐야 되는데 나중에 공시가 되면은 또 솔루스 첨단 소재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은 관심사항은 Throughput으로 어떻게 볼 거냐. 얼마 전에도 그 시진핑한테 절대 Throughput 회계는 내가 안 알려줄 거다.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<clears throat> 중국이 생산량을 줄이지 않는 한은 오히려 망하는 길로 갈 거다. 그런 얘기를 또 제 견해를 얘기를 했죠. 코스모 신소재라는 데도 있네요. 매출이 20.5% 감소했는데 영업비용 20.3% 거의 유사하게 감소했습니다만은 영업이익 쪽에서는 25.1%나 내려갔습니다. 그 다음에 LG 이노텍, 그 이노베이션 뭐 테크놀로지 이런 거에 약자겠죠. 요게 방산하고도 아마 연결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매출이 8조 8,888억 원. 8이 5 카드라는 것도 있나요? 7.3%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5.4% 적게 증가했으니까 영업이익이 무려 100.2% 증가했습니다. 3,277억 원의 영업이익이 났네요. 네, 뭐 영업의 손익 크게 줄어든 거 없고 그래서 세전이익도 152%가 증가했습니다. 두산 바브캣, 발음할 때 그냥 밥캣, 바브캣 뭐 어떻게 발음을 하든 매출이 4조 6,312억 원으로서 8.8% 감소했고 영업비용이 4.1% 적게 감소했다는 얘기는 매출원가하고 판매관리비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영업이익이 32.4%가 감소했습니다.
두산이 구조 조정한다고 두산 밥캣이 어디론가 옮기기로 되어 있죠. 그것도 나왔었는데 잊어버렸네요. 저건 두산이 뭐 구조조정을 또 두산 밥캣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좀 휘둘리는 것 같습니다. 삼성 바이오로직스, 우리나라 그 제약 뭐죠, 위탁생산 GMO로 얘기하던가요? 그것도 잠깐 잊어버렸습니다만 매출이 상반기에 2조 1천억 원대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32.6%나 크게 증가했습니다. 영업비용 26.8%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이 47.3% 증가했어요. 네, 영업이익이 6,558억 원이네요. 이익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. 한화엔진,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도 엔진인가 뭐 제트 엔진인가 만든다고 그랬었는데 한화엔진은 직접 제가 분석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규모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매출이 5,798억 원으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49.3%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42.3%뿐이 증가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 무려 404.2%가 증가했습니다. 상반기에 좀 좋아지는 성장 쪽으로 나타나는 기업들이 좀 많이 눈에 띄는 게 좀 고무적이 되겠네요. 뭐 더 좀 살펴봐야 대한민국 저성장 구조는 뉴노멀이다. 이거를 다시 바꿔야 될지 그런 희망을 좀 가져보고 싶네요. 그래야 뭐 또 낙수 효과로 돈도 돌고 경제도 돌아가고 시중에 돈도 풀리고 뭐 좀 좋은 거 아니겠느냐, 이렇게 생각이 들죠. HD 현대 마린 솔루션, HD를 붙이는 데는 이제 현대가 중에서도 형제가 다른 거죠. 현대차는 뭐 HD 들어가면 이제 현대중공업, 이렇게 상징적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만은 매출이 8,208억 원으로서 19.7% 증가했고 영업비용이 약간 작게 증가했어요. 19.3%. 그래서 영업이익이 22.1%가 증가했습니다. 이상 오늘 24일 날 영업 잠정 실적을 공시한 기업들을 소개를 했습니다.